이솝우화 시리즈 쥐와 방울, 그리고 시골쥐와 서울쥐. 쥐와 방울. 날마다 고양이에게 괴롭힘을 당하는 쥐들이 한자리에 모여 의논을 하고 있었다. 안 되겠어. 고양이 때문에 살 수가 없는걸. 그러게 말이야. 무슨 대책을 세워야지. 이렇게 가만히 있다간 우리 모두 고양이 밥이 되고 말 거야. 그건 그래. 좋은 방법을 찾아내야 하는데. 쥐들은 각자의 생각을 이야기했다. 여러 가지 의견이 나왔지만 그럴듯한 의견은 하나도 없었다. 마침내 제일 꾀 많은 쥐가 일어서서 이렇게 말했다. 고양이 목에 방울을 달도록 합시다. 그러면 고양이가 올 때마다 방울 소리가 나지 않겠어요? 방울 소리가 나면 우리는 재빨리 도망가면 되고 고양이한테 잡히는 일은 없을 거예요. 이야, 그거 참 좋은 생각이다. 쥐들은 모두 손뼉을 치며 좋아했다. 정말 그렇게만 되면 미리미리 도망칠 수 있으니까 고양이한테 잡혀 죽을 염려는 없었다. 그때 나이 많은 쥐가 일어서서 말했다. 그 생각은 정말 훌륭하구나. 만약 그렇게 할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겠니? 그런데 누가 고양이 목에 방울을 달지? 이 말에 쥐들은 모두 서로의 얼굴을 바라볼 뿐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. 아무도 고양이 목에 방울을 달 수 없었기 때문이다. 아무리 좋은 의견이라도 실천을 안 한다면 아무런 소용이 없겠지? 다음 이야기는 시골쥐와 서울쥐. 서울에 사는 쥐가 오랜만에 시골에 사는 친구 쥐를 찾아왔다. 야, 어서 오게. 서울 생활이 재미있는 모양이지? 이처럼 오랜만에 찾아오는 걸 보면. 덕분에 잘 지낸다네. 자네 식구들도 모두 건강한가? 응, 그렇다네.
시골쥐는 반갑게 서울쥐를 맞이했다. 그리고 먼 길을 찾아온 친구를 위해 여러 가지 음식을 장만하여 대접했다. 시골쥐가 장만한 음식은 밀, 보리, 콩 같은 것뿐이어서 서울쥐는 실망하여 조금만 먹었다. 아니, 왜 안 먹나? 자네들이 먹는 건 겨우 이런 것인가? 정말 개미들의 생활이나 마찬가지구먼. 내가 자네를 초대할 테니 우리 집에 한번 놀러 오게. 정말 맛있는 음식이 어떤 것이든지 다 있다네. 어, 그러지. 내 가까운 시일 안에 한번 찾아갈게. 그리고 며칠 뒤 시골쥐가 서울쥐를 찾아갔다. 아휴, 눈이 핑핑 도는구만. 여기까지 찾느라고 정말 죽을 뻔했다네. 어서 오게. 아무튼 잘 찾아왔어. 서울쥐는 시골쥐를 친절히 맞아주었다. 가세, 우리 실컷 먹어보세. 서울쥐는 시골쥐를 데리고 부엌으로 갔다. 부엌에는 빵, 치즈, 건포도, 과일 등 맛있는 음식이 가득했다. 이것을 본 시골쥐가 감탄하며 말했다. 자네야말로 정말 행복하게 사는구나. 맛있는 음식들이 이렇게나 많이 있다니 정말 꿈 같은 일이야. 그런데 시골쥐와 서울쥐가 막 치즈를 먹으려고 할 때 그 집 하녀가 부엌 문을 열고 들어왔다. 쉿! 누가 온다! 시골쥐와 서울쥐는 깜짝 놀라 찬장 뒤로 숨었다. 하녀가 나가자 두 마리의 쥐는 다시 기어 나왔다. 이번에는 건포도를 먹으려고 하는데 다시 문이 열렸다. 시골쥐와 서울쥐는 재빨리 찬장 밑으로 숨었다. 이번에 들어온 사람은 그 집의 장난꾸러기 아이들이었다. 아이들이 나가자 두 쥐는 다시 기어 나왔다. 자, 빵을 먹자. 배고플 때는 빵이 제일이지. 시골쥐와 서울쥐가 빵을 먹으려고 할 때 또 문이 열렸다. 주인 아주머니가 들어온 것이다. 깜짝 놀란 두 마리의 쥐는 다시 구멍 속으로 들어갔다.
여보게, 나 그냥 시골로 갈래. 시골쥐가 말했다. 아, 왜 그러나? 맛있는 음식을 먹어보지도 않았는데 가겠다고? 서울쥐가 말렸다. 자네나 실컷 먹게. 아무리 맛있는 음식이 있어도 이렇게 무섭고 위험 속에서야 어찌 먹을 수 있겠는가? 난 싫래. 시골로 돌아가서 마음 편히 밀이나 보리, 콩을 먹는 게 더 좋다네. 시골쥐는 말을 끝내고 바로 서울쥐와 작별하고는 시골로 돌아갔다.